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혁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직접 돈 주고 구매한 하도 엔진오일 첨가제 치료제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에어필터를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뒤에 있는 이것부터 제거를 해주고요. 리어백을 먼저 제거를 해주고, 뒤에 시트도 탈거해주고요. 입광 렌치도 이용해서 뒤에 있는 시트를 풀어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풀어줍니다. 나사는 차 여기다가 놓아주고, 시트는 이 두 개만 풀어주면 바로 뺄 수 있거든요. 빼주시고, 이것도 됐고, 자, 여기 이거 보이는 게 여기가 에어필터 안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십자 드라이버 나사 이렇게 총 4개가 있는데 이거를 한번 풀어줘 보겠습니다. 이 십자 드라이버가 좀 작아서 그런지, 그리고 이게 좀 뻑뻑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 정도 길이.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른 것도 이 나사 4개를 푸는데 거의 한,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5분 걸렸나? 그리고 제거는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되고요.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laughs> 엔진 필터를 교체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이거는 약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클리너로 제거를 하고 그러면 되고, 출력이 높아지고 연비가 좋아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는 거의 못 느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착용을 해보고 주행을 하면서 조금씩 느낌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가격은 대략 5만원, 6만원 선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 정도 두께로 되어 있습니다. 두께 비교해보면은 한 0.5cm에서 1cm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이랑 착용 똑같은 말이잖아. 에어필터가 밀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꽉 조여줍니다. 에어필터는 장착 완료. 당연히 커버도 씌워줘야 되죠. 총 커버까지 탈거하고, 전체적으로 탈거하고 교체하고 커버까지 하는데 소요된 시간은 한 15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드라이버가 좀 좋은 게 있다면 10분이면 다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립의 역순으로 시트도 착용해 줍니다. 그리고 뭔가 좀 더 우렁차게 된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이거는 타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가격은 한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로 되고요. 주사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먼저 바이크를 좀 예열시키고, 그 다음에 엔진 오일 구에다가 이렇게 짜주기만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공회전시키고, 그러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 그냥 타면 됩니다. 성능은 1000km 이상 탔을 때부터 나온다는데, 여기 보면 한 20% 정도 더 상승이 된다라는 건지, 활력이 더 돋구어진다 이런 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 한번 주입을 해봐야죠. 예열은 아까 좀 충분히 시켰으니까 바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b125r의 엔진오일 구멍은 여기에요. 이쪽을 바로 이렇게 열어주고요. 이건 땅에 닿지 않게 이렇게 조심해주고, 얘를 바로 여기 구멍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끝이에요. 그리고 다시 얘를, 아이고, 끝입니다. 공회전만 시켜주면 돼요, 이제.
오늘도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